아아, 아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 목소리 들리나요? 여러분 저 목소리 들려요? 이거 보이스로는 처음 해보는데 아, 이것도 되게 신기하다. 저 목소리가 들려요, 여러분? 조금 더가해 드세요. 음, 아, 지지거려요 아, 아, 아. 소리 지지거려요 아니, 내뭐 핸드폰을 좀 바꿔야 될것 같아요. 어휴, 그러니까 이거 끄고, 그리고 이제 업데이트 한번 다시 해가지고 다시 켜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